안녕하세요. webstoryboy입니다. 이번에는 CSS Animation dot animation에서 한번 작업해 볼게요. 이번에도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쉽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완성 샘플 한번 확인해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이 동그라미가 삼백육십 도 돌아가는 이런 애니메이션을 만들 건데요. 보통 이제 이런 거는 로딩 애니메이션에서 많이 쓰죠. 그래서 요걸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이걸 만들어 보기 전에 생각해 보면 원을 어떻게 삼백육십 도로 돌릴까 라고 고민 한번 해보시면 되는데, 사실 원을 돌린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어, 바, 네모, 직사각형 이거를 돌린다고 생각하면요, rotate를 이용하시면 크게 어렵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저 원, 원, 원이 두 개가 돌아가는 건 페이크입니다. 페이크고 저 안에는 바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바 안에 원을 집어넣어서 바를 돌려버리면, 바를 투명하게 만들어버리면 원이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런 효과를 이용하실 거고요. 나중에 좀 더 레벨업이 되고 스킬이 많이 쌓이면 이런 것들은 이제 캔버스, 보통 이제 여러분들이 애니메이션 말고 그림 같은 거는 어, 에스브이지나 캔버스를 이용하거든요. 투디 같은 경우는, 쓰리디는 웹지엘을 이용하시게 되고, 그런 영역까지 우리가 튜토리얼이 가고 영상을 배울 날은 있을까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에스브이지 캔버스 같은 경우도 저는 계속 튜토리얼 만들어서 뭔가 만들어주는 거를 생각하고 있긴 하지만, 뭐 계획일 뿐이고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애니메이션 부분도 CSS Animation 배우고 jQuery 애니메이션 배우고 GSAP 애니메이션 배우고 에스브이지 애니메이션, 캔버스 애니메이션 이런 것도 배우셔야 되고, 더 나아가서는 WebGL 애니메이션 이런 것도 배우게 될, 될 텐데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단순하게 씨에스에스를 이용하게 되지만 나중에 jQuery를 이용해서 작업하는 방법도 익히시면 도움이 됩니다. 어쨌든 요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이제 새로운 펜 한번 만들어 보고요. 새로운 펜 하나 만들어서 이번에도 이름을 CSS Animation 작업해 주시고요. 이번에는 음, 이름이 뭐였니? dot animation이죠? 여기 dot animation이라고 작업해 줄게요. 됐죠? 준비되셨죠? 그럼 바로 들어갈게요. 요거는요, 우선은 로딩이라고 이름을 하나 줘주겠습니다. 로딩이라고 줘놓고요. 요 안에 원을 두 개 만들 거기 때문에 서클 원에서 요쪽에 서클 원이라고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요쪽에서 서클 투도 하나 만들게요. 투도 하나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만들 겁니다.
됐죠? 끝이에요. 음, 간단하죠? CSS Animation은 항상 에이치티엠엘은 간단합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씨에스에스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body를 하나 만들 거고요. 이쪽에다가 height 값은 백 브이에이치라고 우선 가정을 해줄 거고, 어, 저번처럼 background img 하나 배우게 될 겁니다. 아이엠지를 넣어서 이쪽에다가 또 넣어줄 건데요. 어, linear gradient를 만들 건데, 어, linear gradient를 이제 만들고 싶으면, 어, 사이트가 있는데요. 이쪽에 가보시면 어디 가보시냐면, 어, 자기가 원하는 색깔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쪽에 이제 이 사이트에 가시면 이쪽에 디자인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어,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뭐 이것저것 많이 사이트를 만들긴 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디자인 사이트에 가보시게 되면 뭐 디자인 관련된 정보들을 올려놓고 하긴 한 사이트인데요. 여기에 가보시게 되면 이쪽에 menu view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 가보시게 되면 사이트에 어디 가보시냐면, 음, 백그라운드, 네, 여기에 들어가 보시면 될 거예요. 백그라운드에 들어가 보시게 되면 제가 발견했던 사이트 중에 괜찮은 사이트를 모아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가보시게 되면 어디에 가시냐면 어, 어, 죄송합니다. 여긴 없네요. 그라디언트 어딨나? 디자인에 있나? 어? 여기도 없네. 여기 없을 리가 없을 텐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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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컬러. 아, 죄송해요. 컬러에 있겠다. 컬러. 오케이. 그래서 컬러와 관련된 사이트를 모아놓은 건데요. 이쪽에 가보시게 되면 컬러와 관련된 사이트를 모아둔 겁니다. 그래서 한번 살펴보세요. 도움되는 것도 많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가보시게 되면 그라디언트와 관련된 게 되게 많습니다. 이 사이트도 그라디언트 관련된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사이트도, 이 사이트도, 이 사이트도 그라디언트와 관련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이트에 가보시게 되면 이쪽 웹 그라디언트 사이트에 가보시게 되면 사이트를 한번 가볼게요. 가보시면 이쪽에 이제 그라디언트 색깔만 이렇게 모아둔 거예요. 그죠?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쓰고 싶은 거 쓰시면 돼요. 그래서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카피를 누르시게 되면 카피 눌렀죠? 그 상태에서 이쪽에다가 그냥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색깔이 만들어지죠. 네, 요런 거죠. 요런 거. 이런 식으로 작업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방향을 뭐 라이트로 바꿔주시면 이런 식으로 라이트로 바뀔 거고요. 뭐 이렇게 작업해 줄 거고, 아니면 뭐 left right 뭐 이런 식으로 작업해 주시게 되면 안 나오네요. 죄송해요. to right로 그냥 할게요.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이런 거에 대한 to right 이런 거에 대한 정보를 보고 싶다. 그럼 어디를 가라고요? 그런 거 보고 싶으면 음, 아, 타겟을 안 걸어놔서 이 페이지에서 바뀌었네요. 음, 이쪽 다시 가면 되죠? 튜토에 가서 이쪽에 가서 var dot, 네, 이쪽에 가보시면 되죠. 뭐 하려고 했죠 제가? 아, 맞다. 여기 가보시면 되죠. 코딩 이쪽에 가서 확인해 보시면 CSS에 가서 이쪽에 백그라운드, 지금 작업하고 있는 게 이미지죠. 백그라운드 이미지에 가보시게 되면 이런 이제 뒷 방향 같은 거 설정해 주시면 to top 썼죠. 제가 아까 전에 뭐 썼냐면 left top 요거 썼는데 요거죠. left는 left top, left, right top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그렇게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어쨌든 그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로딩 하나 써주셔야겠죠. 로딩을 써주시면 되고요. width 값은 이십에 height 값은 백 정도 작업해 줄 거고요. 얘 역시도 가운데 오게 작업해 줄 겁니다. 오게 작업해 줄 건데 아직 색은 안 보이죠? 여기다가 비지를 하얀색으로 이렇게 깔 거예요. 이렇게 됐죠? 그래서 제가 가운데 오게 해주는 건 중요하다고 했죠. 일곱 가지 방법이 있다고 했습니다. 예, 저번에는 어떻게 썼죠? left 영, top 영, right 영, bottom 영 썼는데 오늘은 좀 다른 걸 써볼게요. 그래서 어디 가시냐면 우리가 음, 음, tuto에 가서 이번에는 이쪽에 정보에 가보시면 되면 인스타에, 인스타에 가시, instagram에 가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인스타에 가보시게 되면 저번에 이제 일곱 가지 방법을 배웠었는데 오늘은 좀 다른, 다른 방법을 써봐야겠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오늘은 또 다른 방법을 써볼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에 보시게 되면 쭉 내려 보시게 되면 이쪽에 오늘은 아마 요거 여기 사 번 포지션 이용하는 뭐 요거 요거 한번 써볼 거예요. 그래서 포지션을 이용한 방법을 보시게 되면 여기에 센터를 주고 left 오십 퍼센트, top 오십 퍼센트를 줄 겁니다. 해볼게요. 줄 건데 어허, 자꾸 없어지네. 제가 뭐 소스를 잘못 설정해 놨나 봐요. 어쨌든 이쪽에 가서 지금 만들고 있는 거죠, 요거. 그래서 얘를 이제 여기 가운데로 옮기게 할 건데 어, 포지션을 쓸 겁니다. 포지션을 써서 left 오십 퍼센트, top 오십 퍼센트 주시게 되면 얘가 정 가운데로 오는 것처럼 보이진 않죠. 얘가 딱 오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해서 그 다음에 생기고 top을 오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했을 때 그 밑에 생깁니다. 정확히 오게, 정가운데 오게 하려면요, height 값의 반만큼만 올리고 width 값의 반만큼만 왼쪽으로 가시면 돼요. 그죠? 그렇게 하면 정 가운데가 올 겁니다. 우선 width 값이 백이십이라고 작업을 해주시게 되면 딱 티가 나죠. 그래서 사선으로 가운데를 그었을 때 그 기준으로 밑에 생기기 때문에 얘를 요 중간으로 오게 해주면 돼요. 그래서 width 값의 반만큼, height 값의 반만큼 넣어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width 값을 모른다 라고 했을 때는요, transform에 translate 이동하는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translate로만 쓰신 다음에 X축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Y축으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그러면은 top값의 마이너스 반, X축의 마이너스 반만큼만 넣어주시게 되면 얘는 이렇게 정 가운데 오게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화면을 줄이거나 뭘 해도 중앙에 항상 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쓰는 방법인 거예요. 저번에 이어서 두 번째 방법인 거죠. 이렇게. 그래서 원래 width 값은 이십으로 작업해 주시면 되면 얘는 딱 정 가운데 왔죠. 간단하죠? 이렇게 쓰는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로딩에 또 뭐가 있냐면 서클 원이 있었죠. 그래서 로딩 소스에 서클 원이 있었기 때문에 서클 원 복사하셔가지고요. 이쪽에다가 하나 복사해 주시고 그 다음에 두 개 복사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서클 원 하나 만들 건데요. span, 어, 여기다 하나 만들게요. width 값은 이십 정도 해줄 거고요. height 값이 이십 정도의 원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원을 만드는 거는요, border radius를 이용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border radius를 이용하시면 되는데, 어, 이쪽에 reference에 가보시게 되면 border radius는 어디에 있냐면 border, border의 radius, radius를 가볼게요. 처음이니까 이걸 계속 참고하지만 반복이 많아지면 참고 안 하고 그냥 넘어가겠죠. 그래서 border 여기다가 원래 top S 여기 있네요. 그래서 모서리 굵어 설정해 주는 건데 보시면 동그라미 됐죠. 이렇게. 그래서 동그라미는 얘가 width 값이 백사십인데 백사십의 반만큼만 칠십이라고 썼는데 오십 퍼센트가 될 겁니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 주시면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될 거예요. 네, 저렇게 작업해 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어, border radius를 우선 색깔을 한번 줘볼까요? 비지는 이쪽에다가 네, 검은색을 줄 거고요. 얘를 border radius를요, 비디알에스 씁니다. radius를 오십 퍼센트 주시게 되면 쟤는 동그라미가 되죠. 간단하죠? 이렇게 작업된 겁니다. 어, 이도 마찬가지예요. 이도 마찬가지고 똑같이 오십을 주는데 얘는 좀 내려줘야겠죠? 내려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margin을 top을 육십 정도 주시면, 네, 주시게 되면 쟤는 어허, 안 내려가네요. 아, border top이라고 줬군요. margin top이라고 줘야 되죠. margin top이라고 주면 내려갔죠. 그쵸? 그래서 이걸 돌리면 됩니다. 간단하죠. 돌리면 됩니다. 그러면은 전체를 돌리면 얘를 돌리면 되죠. 로딩을 돌리면 안으로 돌아가면서 보이겠죠. 저번 시간에 배웠던 애니메이션을 이용해서 애니, Animation, 애니메이션을, 애니메이션을 돌려서 어, 속기형으로 쓰시게 되면 로딩이라는 keyframe을 만들 거고요. 얘도 ease in out 효과 줄 거고요.
일 초 동안 움직이게 작업해 줄 거고요. 얘도 백 번만 움직이게 작업해 줄 겁니다. 됐죠? 그래서 이렇게 작업해 주신 다음에 로딩이란 키프레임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맨 밑에 가서 키프레임을 만드시면 되고요. 여기다가 로딩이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얘는 영 퍼센트, 그 다음에 백 퍼센트로 딱 두 가지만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됐죠? 그리고 나서 시작하는 거는 transform 써주신 다음에 rotate 해서 영 도로 시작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끝날 때는 한 바퀴 돌아야 되니까 움직이기 시작하죠? 네, 움직입니다. Transform 줘서 이쪽에다가 rotate를 여기는 삼백육십 도 한 바퀴 돌릴 거기 때문에 삼백육십 도 이렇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돌아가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작업하시게 되면 한 바퀴 도는 거죠. 그럼 다 끝났습니다. 뭐가 끝났냐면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잠깐만요. 음, 음, 아닙니다. 이 상태에서 여기에서 이제 백그라운드를 얘를 여기를 뭐 해주면 돼요? 얘한테 백그라운드를 어, 빼줘도 됩니다. 그냥 안 써줘도 돼요. 이렇게 안 써줘도 되면 백그라운드가 없죠. 그죠? 기본값이 transparent이기 때문에 안 써주시면 되고요. 이쪽은 하얀색을 이렇게 돌려주시게 되면, 하얀색으로 넣어주시게 되면 하얀색이 들어가는 거죠. 보이는 거죠. 이렇게 해서 하얀색이 들어가는 거죠. 그죠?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되는 거죠. 어때요? 간단하죠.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다 완성이 됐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여기서 멈추지 말고, 저희 강의는 여기까지지만 여러분들은 이제 이걸 응용해서 어 뭐 또 로딩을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two를 만들어서 옆에다 또 복사해서 넣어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 로딩 투를 만들었죠. 그래서 여기다가 뭐 로딩 투 만드신 다음에 이거 똑같이 복사하셔도 상관없죠. 복사하셔가지고 이쪽에서 복사하신 다음에 로딩 투라고 만드시면 되고요. 투라고 만들어서 얘는 뭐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작업해 주시고, 그 다음에 어, 밑에도 또 만들어야 되겠군요. 이렇게 다시 할게요. 밑에도 만들어야 되니까 이거 그대로 또 복사하셔서 복사하신 다음에 이쪽에다가 만들고 이번엔 투라고 작업해 주는 거죠. 이렇게 투라고 작업해 주면 됐죠? 투라고 작업해 주시면 작업해 준 다음에 이쪽 위치값만 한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어때요? 별거 없죠? 이런 식으로 응용할 수가 있는 거죠. 응용할 수가 있는 거고, 뭐 width 값은 꼭 이게 뭐 여기다가 이십일 필요 없죠. 오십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러면 또 느낌이 틀려지죠. 위치가 움직이는 게 틀려지고. 이런 식으로요, 애니메이션을 얼마든지 자기가 응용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제가 한 것만 다 따라했다고 해서 올려주지 말고, 올려주지 말고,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응용을 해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훨씬 도움이 될 겁니다. 어때요? 그러면 코딩이 재밌어집니다. 저도 그러면서 애니메이션을 재밌게 배웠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응용해서 작업해 주시면 돼요. 저는 어, 쌍을 좀 맞추기 위해서 하나만 더 만들까요? 삼 번 딱 만들어서 삼 번 만들어서 만든 다음에 이쪽에다가 또 삼 번을 그대로 작업해 줄 거예요. 키프레임은요, 이렇게 이름이 똑같으면 재활용이 가능해요. media query처럼. 그래서 여기다 이 밑에다 만들어서 삼 번이라고 만든 다음에 이번에는 삼 번, 삼 번, 삼 번 만들어서 한 칠십이, 삼십이니까 칠십, 칠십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겠죠. 아하, 재밌네요. 그죠? 신기한 모양이 됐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응용해서 만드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여기 만들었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다 만들었으면 이제 요거 뒤에 에디터 부분은 필요가 없으니까 주소만 이제 딱 복사하셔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작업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질문하기에다가요. 아, 응용한, 응용해서, 응용해서 완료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올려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올려주시면 다른 분들도 보시면서 서로 도움이 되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원하는 거 꼭 이런 식으로 피드백을 원하시, 원하니까요. 이런 식으로 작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번째 애니메이션도 이렇게 끝났습니다. 어때요? 재밌죠? 네, 이런 식으로 작업하시면 돼요. 어, 이것도 더, 더 재밌게 하려면 여기다가 이제 자기 얼굴 같은 거 넣, 넣으면 더 재밌겠죠? 어쨌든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은 여기까지 작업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